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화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또 우리 선생님들에게 Let it go, Let it go. 아, 전 세계를 또 이렇게 흥분하게 만들었던 우리 엘사 버전의 손유희를 들고 왔어요. 자, 엘사에는 누가 나오죠? 자, 엘사, 그리고 안나, 또 귀여운 눈사람 올라프, 그리고 스벤, 그리고 크리스토프, 이렇게 다섯이 제일 중요한 인물로 나오죠. 주변인들도 물론 나오지만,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이 다섯 가지 인물을 가지고 재미있는 손유희를 알려줘야 되는데 어, 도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막연한 선생님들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친구들아, 친구들아, 선생님이 오늘 재미있는 손유희를 들고 왔어. 우리 친구들 Let it go, Let it go 영화 봤어요? 네! 하고 얘기하겠죠. 그 영화 제목이 뭐였더라? 그러면 친구들이 겨울왕국이요. 어, 우리 친구들 겨울왕국도 알아? 그러면 코에다가 당근을 뽁 꽂고 노래도 엄청 잘하는 씩씩한 눈사람이 있었는데 그 친구 누구였지? 라고 물어보면 애들이 올라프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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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프 정답이야. 그러면 Let it go, Let it go의 주인공 누구지? 누구지? 막 눈이 팍 내리기도 하고 얼음이 촥 생기기도 한 여왕이 있었어. 그 여왕의 이름은 누구? 라고 얘기해주는 친구들이 엘사요. 그럼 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칭찬, 칭찬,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해주고. 그런데 늘 엘사 언니랑 놀고 싶어하는 아이가 있었어. 그 동생의 이름은 누구? 라고 말하면 친구들이 안나요 라고 얘기하겠죠. 자, 그럼 두 명, 둘의 이제 인물이 남았어요. 크리스토프랑 스벤이 남았지요. 맞았어요. 그래서 자, 우리 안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헉, 세상에 눈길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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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서 우리 안나를 지켜준 사람이 있었어. 누구였더라? 나중에는 안나와 아마도 행복하게 살았다래요 하는 멋진 남자친구가 있는데 누구였지? 그렇지, 크리스토프, 크리스토프야. 크리스토프 옆에 있던 친구 누구였더라? 머리에 엄청 엄청 아름다운 뿔을 달고 있는 친구? 그렇지, 스벤이야. 선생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이 말한 대로 스벤이랑 크로스토, 크리스토프랑 그리고 엘사랑 안나랑 올라프가 모두 나오는 손유희를 준비했어요. 자, 오늘의 손유희 제목. 오늘의 손유희 제목은 선생님은 Let it go, Let it go라고 할 거예요. 뭐라고 한다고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예요. 그런데 아니면 우리 친구처럼 엘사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엘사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손유희 제목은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정해주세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하는지 주먹! 자, 주먹 한번 해보자. 가위! 아, 보자기! 아, 주먹! 가위! 아, 보자기! 이 친구들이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 주먹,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도 보자기. 얘들아, 오른손 보자기, 왼손도 보자기. 뭘 만들 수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생각할 시간 주고 Let it go, let it go, 엘사, 엘사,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은 주먹. 어? 오른손 보자기, 왼손은 주먹. 무얼 만들 수 있지? 생각할 시간 주시고요. 똑똑, 나랑 눈사람 만들래. 아, 안나, 아, 안나. 와, 귀엽다, 그쵸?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뭘 만들 수 있죠? 그렇죠? 울라푸 뽁. 이거 한번 해주세요. 당근 울라푸 뽁, 울라푸 뽁. 이렇게 울라푸 뽁, 울라푸 뽁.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누가 남았더라? 스벤, 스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누구 남았어요? 자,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동그라미, 왼손도 동그라미, 합체! 저기 크리스토프가 오는데, 크리스토프, 크리스토프. 와, 이렇게 해서 엘사 버전의 Let it go, Let it go 버전의 손유희가 완성이 됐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에게 갑자기 뜬금없이 엘사를 얘기해주면 어? 왜 엘사지? 아이들은 별 어, 생각이 없이 기분 좋게 받아들이겠지만 계절에 대한 거랑 또 접목하면 좋아요. 자, 어떻게? 친구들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지금은 무슨 계절이야? 그래 그래 봄이야. 봄이 오기 전에 무슨 계절이었지? 그래 그래 겨울이었어. 겨울하면 떠오르는 친구가 있지. Let it go, let it go 엘사야. 하, 겨울이 됐으니까 우리 엘사가 잊혀질 것 같아서 선생님이 특별히 손유희로 만들어봤어. 이렇게 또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빠른 버전으로 갈 겁니다. 주먹 가위보, 어, 주먹 가위보, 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도 보자기. Let it go, let it go.
아, 엘사, 엘사 좋은 걸로 하세요. 엘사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엘사, 엘사 해도 돼요. 동작은 마음대로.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은 주먹. 너랑 눈사람 만들래. 아, 안나, 아, 안나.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울라푸 뽁, 울라푸 뽁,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스벤, 스벤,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동그라미, 왼손도 동그라미, 합체.
아니, 저기, 아니, 크리스토프가 오잖아. 크리스토프, 크리스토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동작이 스벤에 이게 있잖아요. 마스크를 쓴 상황이고 나중에 마스크를 벗을 때는 자, 그 하는 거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친구들한테 침이 튀길 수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마스크 안에 있으니 조금은 재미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마스크를 벗고 나선 그냥 크리스토프 오! 크리스토프 오! 이런 식으로 추임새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해서 엘사 손유희 완성 됐습니다. 봄은 왔지만 우리 마음속에 잊혀지지 않는 Let it go, let it go, 안나 손유희, 어, 엘사 손유희, 크리스토프 손유희, 올라프 손유희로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